12번 끊어읽기 영상입니다. 사람들은 주의된대요. 뭘로 경고를 받는데요. 주의된대요. Not to look at the sun. 해를 보지 않기로. 이거 당연한 거죠? At the time of a solar eclipse. 일식 타임에. 일식 타임에 해를 보지 말라고 경고받는데요. Because the brightness, 그 밝기와 and the in ultraviolet light. 이게 자외선입니다. 자외선인데 어떤 곳에 그 정면으로 보는 그러한 햇빛이 자외선은 are damaging to the eyes. 눈에 그런 피로를, 아니 damage를 주기 때문에 이 좋은 조언은 is often misunderstood. 자주 오해가 된대요. By those who think that sunlight is more damaging at this special time. 뭘로? Those인데 이 those는 who think at sunlight. 이 햇빛이 is more damaging. 언제? 아니 그러니까 더 많은 damage를 준대요. 언제? At this special time. 근데 at this special time은 뭐다? 일식이다. 네. 일식에 더 큰 피해를 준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인해서 오해를 받는데요. But staring at the sun. 이 해를 보는 것은 when it is high in the sky. 그 하늘에 높이 떠 있을 때 해를 보는 것은 is harmful. 당연히 해롭대요. Whether or not an eclipse occurs. 일식이 발생하든 안 하든 일단 해롭대요. 둘 다. In fact, 사실 staring at the bare sun. 그 맨 해를 바라보는 것은 is more harmful. 더 유해롭대요. Than when part of the moon blocks it. 이제 moon blocks it이 여기서 it은 sun을 말하죠. Moon blocks it은 다른 말로 하면 일식입니다. 예, 일식을 이제 따로 이렇게 돌려서 말한 거예요. 이제 달이 그 해를 가리는 그런 시간보다 눈 그냥 맨 해를 더 보는 것이 더 유해롭다. Direct exposure to ultraviolet light. 이제 자외선에 대한 노출은, direct 노출은 뭐뭐를 야기한대요. Can some negative effects. 안 좋은 그런 부정적인 효과를 어디에? On the skin. 피부에. The reason for the special time caution at the time of the eclipse 인데 여기까지가 주어죠. 이유인데 어떤 것에 대한 이유냐? Special caution. 이제 특정한 어떤 경고인데 at the time of an eclipse. 일식에 대한 특별한 그런 경고는, 경고에 대한 이유는 is simply that more people, 더 많은 사람이 are interested in looking at the sun. 이제 해를 보는 것에 대해서 되게 흥미를 가진대요. 언제? During this time. 일식이 일어날 시간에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아무래도 해를 볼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일식에 해를 보지 말라고 그렇게 경고를 하는 그런 어떤 미신 같은 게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되게 어색한 문장이 하나 있죠. 해석하면서도 여러분들이 듣기에도 되게 아, 이 문장이 갑자기 왜 나왔지 하는 문장이 있어요. 바로 4번이죠.
앞에 1, 2, 3, 4, 아니 1, 2, 3, 5는 다 뭐냐면 일식에 대한 그러한, 아니죠. 일식이 일어났을 때 해를 보는 그런 것에 대한 다 내용이었는데 이 4번은 갑자기 뜬금없이 자외선에 노출되면 피부에 유해롭다라는 말이 나왔어요. 정말 이제 어색하죠. 그렇기 때문에 답이 4번이 되어야 정답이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